Your birthday was a day ago. I didn't send you a thing. A little problem we're having has got me on the downswing.
이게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두부 스틱. 아, 요즘 남편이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거든요. 요즘 점심값이 진짜 비싸잖아요. 그리고 남편이 조금 무겁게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런 반찬으로 먹을 것들을 조금 샀습니다. 이 청국장 찌개라고 청국장 먹어보려고 샀는데 이렇게 작은지 몰랐어요. 마켓컬리에서 이제 오틀리 팔더라고요. 근데 이게 조금 다른 데서 파는 것보다 마켓컬리에서 파는 게 조금 더 비싸요. 근데 어제 보니까 세일을 해가지고 산 겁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어묵 감자볶음 해먹으려고 샀어요. 시간이 되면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나가려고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 비가 엄청 와가지고 어둡게 입었어요. 젖어도 티가 안 나는 옷으로 <laughs> 최대한 입었습니다. 오늘은 삼성역으로 일 보러 가고 여기에다가 그 ganni 레인부츠 신을 건데 제가 저번에 ganni 레인부츠 신었더니 그 흰 양말을 신었거든요. 근데 흰 양말이 다 까맣게 물이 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까만 양말을 신었습니다. 귀걸이만 끼고 나가야겠다. 다녀오겠습니다. 이렇게 갔다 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견과류가 진짜 많네.
응.
정말 많네요.
이건 뭐예요?
이게 키?
필?
네.
음.
넌 왜 그걸 알?
내 생각엔
할머니, 할머니는 팥이다.
어.
좀 말이 다르지. 우리는 솔직히 그냥 중간에서 일하는 애들이니까.
전달자들.
응, 응. 키위를 먹어보겠니? 키위를 알려줄게. 맛있지? 어. 겨울에는 트리로 바뀐, 바뀐대. 엄청 걸쭉해.
듣는 너를 찍는 너를 찍는.
우와. 너무 달 것 같다. 먹어보겠습니다. 엄마가 주신 오이소박이랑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뭔가 짜파게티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 계란 후라이도. 여러분 씻고 왔습니다. 지금은 아홉 시 반이고 아직 남편이 안 왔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먼저 씻고 팩을 붙였습니다. 그 지금 편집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편집하면서 기다리려고요. 나는 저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보고 싶어.
안 해보고 싶으니까 안 해보지 않았을까?
저기 러, 러.
스튜디오 니콜슨?
어, 스튜디오 니콜슨 너무 내 스타일이야. 어, 어, 귀여워.
저 가방 오케이몰에서 칠만 원 얼마에 본 것 같아.
아, 진짜 비싸다.
응. 아, 이게 그거 그냥 프리츠가 아니고.
여기 올라가는 거?
여기 여기 카페고 여기로 놀러 가야 되는 거 아니?
카페가
어, 여기 오 층.
오 층 계단이야?
그런 듯? 싫어?
어.
저기서 커피 마시면 되겠다. 더운데 많이 안 움직이고.
덥지?
괜찮아. 그렇게 많이 안 걸어가지고. 아직.
저희가 한우 미디움으로 추천하고 괜찮으세요? 때문에 메인인 한우는 셰프님이 미디움으로 추천하고 계세요. 두 분 괜찮으세요?
네. view 제일 좋은 자리 주셨네. 어? 어. 귀엽다.
귀엽죠?
응.
어, 처음에 여름 내음을 담은 아미즈부시로 오른쪽에 있는 타르트만 들어서 한꺼번에 드시면 됩니다.
그거보다 미국 사회에서 자신감을 키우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여기서 먹으면 되는 거야.
얘네들이 다 안 먹을 수 있다라는 걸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때? 새로운 맛이야?
어, 그것 때문에 그래.
먹어본 맛이야? 새로운 맛이야?
맛있는 맛.
맛있는 맛?
왜냐면 미국 애들이 typical한 아시안을 인정 못한다고 생각하거든.
최선이야?
되게 무시하거든.
더덕이 이런 맛이었나?
뉴욕으로
완두콩 처음 먹어보지? 그리고 이 연기는 무슨 향, 무슨 향이야?
연기 나지? 연기 맛.
연기 맛이 나. 응.
뭐 연기 나.
있는데요. 각자 놓아드린 것부터 먼저 드시고요. 가운데 있는 하얀색 접시를 두 번째로 삼으신 다음에 그 옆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아미주는 직접 튀겨낸 타피오카 폴에 뿔소라와 어묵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디시입니다. 두 번째 하얀색 접시 위에 속에는 아티초크 크림과 겨자 소스에 버무린 낙지 초회가 얹어져 있고요. 세 번째는 오징어 먹물 소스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증편에 그 위에 돼지고기로 만든 육포와 트러플이 얹어져 있습니다.
당신이 뭔지 알아?
효율적인 걸 모르진 않겠지? 근데 이렇게 이거 좀 손 씻어주세요.
아, 네.
와, 나는 이 빨간 게 참치라고, 아니, 토마토라고 생각했어. 근데 참치래.
그렇죠.
육수도 맛있어.
먹어봐야겠다.
육수.
맛있겠다.
응.
심리적 안정감.
따뜻해.
이거 무슨 그릇이야?
뭐야?
이건 뭐야? 볶음김치인가?
비빔밥인가?
볶음김치.
김치볶음밥. 진짜 김치볶음밥 같네.
응.
<laughs>
김치볶음밥.
응. 민어래, 민어. 오, 맛있겠다.
민어.
어, 민어. 이렇게 고기 세워서 주는 거 처음 봐.
머리 안에 들어가는 게 이게 뭐지? 안에 영, 뭐지?
맛있다.
맛있어?
받아내는 거
너무 적절하다.
맛있어. 응.
그리고 아직도 아직도 몸이 안 좋아서 다 여기서
적절하다는 표현이 되게 잘 어울려.
신기하다.
적절하다.
응.
그러니까 오히려 운동을 더 많이 하게 되더라고.
굉장히 맛있더라.
응.
그러니까 막 스트레칭하고 아, 그걸 막 안 하면 한 일주일 안 하잖아?
왼쪽에는 망고와 당근을 이용한 아이스크림으로 그 옆에 옥수수와 가운데 세 가지의 치즈를 붙여서 만들어진 것이.
왜?
불편해?
왜?
왜 웃어?
뭐? 요거?
응.
돌덩이?
응. 아, 음, 그런 거 같아. 이거 알아? 응.
거기에 바버 매장이 처음 있었어.
봐봐.
어, 거기 바버에 여기 샀던 기억이 있어. 근데 지금 바버 없어.
매장 예쁘지?
난 옆에 매장.
<laughs> 아니, 요즘에는 옷, 옷 메인으로 팔던데. 사진 찍을까? 어, 매장이 엄청 귀엽네.
안 좋지.
밖에 앉을 수 있어? 어, 사람 있네. 해봐.
We are older, you still call me. And I still look at you through my memories, and I say, man, you're old, but still so beautiful. But still so beautiful. Mm-hmm. I'm down on the downswing. I'm down on the downswing.
된장찌개도 나오죠?
예.
선지해장국도 나오나?
그건 원래 안 나오는 건데 제가.
네.
여러분, 저는 오늘 남자, 아니 남자친구 <laughs> 남편이랑 밥 먹고 놀다가 저희 시부모님이랑 저녁 먹고 이제 들어갔거든요. 들어와서 배가 너무 불러서 남편이랑 여기 동네 산책 한 바퀴까지 하고 왔어요. 그리고 일단 제가 카메라를 왜 키웠냐. 아까 호아스 매장 가가지고 벨트를 샀거든요. 이렇게 파우치 안에 넣어주세요. 이거 호아스 파우치 이거는 뭐 생리대 넣고 다니던가 아니면 화장품 같은 거 간단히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벨트는 이런 벨트거든요. 이렇게 격자 짜임이 있어서 그러니까 구멍 안 뚫고 그냥 제 허리둘레 사이즈에 맞게 그냥 구멍 이렇게 꽂으면 되는 그런 벨트라서 사이즈에 구애 안 받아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가볍고 가죽이 엄청 부드럽더라고요. 이거는 오만 구천 원. 엄마가 사고 싶은 거 뭐 생일이니까 사라고 해가지고 아빠 카드로 이거 샀습니다. <laughs> 제가 아빠, 아직 아빠 카드를 갖고 있거든요. 비상용.
이거는 내일 나갈 때 해야겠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씻고, 제가 오늘 케이크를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케이크를 사왔어요. 보여드리면 짠. 김이 꼈네? 아무튼 이거 케이크는 제가 고른 디자인이고 생화가 들어가 있는데 냉장고에 있어서 애들이 다 이렇게 약간 시들시들해지긴 했는데 이따가 씻고 먹어보려고요. 이거는 빅토리아 케이크. 밑에 레터링도 해피 지애 데이라고 써주셨습니다.
초, 초 하나, 얘만 키운 건가?
음.
네. 음,
꽃을 엄청 많이 썼네.
그니까.
음, 맛있네.
음.
주주 거 아니야. 누나 거야. 차에 막 거는 그런 거 있잖아. 어, 포장이 예쁘네. 왜? 엄마 같아?
고체 비누 같네. 먹는 거 아니?
응, 갖고 싶긴 해.
음.
우와. 어때? 어? 어, 아프다. 해줄게. 어.
소화되는 거 같아?
아, 근데 막 온몸이 막 골까지 흔들린 것 같아.
어.
그치? 가죽 꼬링내 나. 합성 피혁 꼬링내.
이 그거 그거. 아니, 비건 레더.
아, 비건 레더 꼬링내.
비건 레더라고 해. 비건.
알았어. 어때?
작아.
작아?
어, 작아.
<laughs> 이렇게 매는 거 아니니까 작지.
<laughs> 왜 그거 그
<laughs> 이렇게 매는 거야.
우와.
나 이거 크로스끈도 있어.
어, 좋다.
이렇게 크로스도 돼. <laughs> 지금 이상하네. 길게 해야.
작아.
길게 해야.
작아.
아, 다 안 내렸다고. 아, 진짜 되게 꼽주네.